외대 종합전형에 지원하려고 하는데요. 면접에 자신이 없어서 서류형으로 지원할까 하는데 서류형은 또 입결이 높더라고요. 어떤 전형에 지원해야 할지 진짜 고민이에요.
요즘 이렇게 학종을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나눠서 선발하는 대학이 많아졌죠. 올해도 서울여대, 세종대, 시립대가 학종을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나눠서 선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질문과 비슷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고민하지 않고 두 개 모두 지원하면 되는데 수시원서는 여섯 번만 쓸 수 있다 보니까 더 유리한 게 뭘까 고민하게 되죠. 작년 진학사 수시합격 예측 서비스의 모의 지원과 점수 공개를 비교해보면요, 학생들의 관심을 확인할 수 있는 모의 지원에서는 두 개 전형 모두 지원해볼까 이렇게 고민했던 친구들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 되었는데, 실제 지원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점수 공개에서는 두 전형 모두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는 되지 않았어요. 나에게 유리한 전형이 뭘까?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한 개 전형을 선택한 학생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면접형과 서류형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까요? 면접에 자신이 있으면 면접형, 그렇지 않으면 서류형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죠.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누군가 처음 보는 상대방 앞에서 내 의견을 말하기 어려워하는 학생인데도 면접형으로 지원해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죠. 또 내신이 좋으면 서류형, 나쁘면 면접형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단순히 그렇게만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면접에 자신이 있을 수 있지만 면접을 볼 기회를 가질 수 있을지를 먼저 판단해 봐야 되겠죠. 성적이 낮은 편이더라도 학종은 성적만으로 선발하는 전형이 아니잖아요. 그럼 뭘 봐야 될까요? 대학들은 전형을 두 개로 나누고 그거를 면접을 보냐 안 보냐만으로 차이를 두진 않습니다. 학생부를 평가할 때에도 서로 다른 기준을 두고 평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그것들을 확인하고 내 경쟁력이 어느 곳에 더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한국외대는요, 네 가지로 구분을 해서 학생부를 평가하는데 면접형은 계열 적합성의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높고 서류형은 탐구 역량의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높습니다. 여기서 계열 적합성은 지원 계열과 관련한 관심이나 이해, 활동 경험 등을 이야기하고, 탐구 역량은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 탐구활동 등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서류형에서 성적을 좀 더 많이 보고 면접형은 계열이나 전공 적합성과 같은 부분을 더 많이 보는 거예요. 내가 면접에 자신이 있더라도 계열과 관련한 활동이나 관심을 잘 보여줄 수 없다면 일 단계를 통과하기가 어렵겠죠. 반면 국민대는요, 서류형이든 면접형이든 반영 비율이 똑같습니다. 작년 입시 결과를 보면 학종이니까 단순히 성적으로 판단하면 안 되지만 두 전형의 입결이 똑같았어요. 모집 단위별로 입결을 평균 내보면 두 전형 모두 삼 점 공팔이었거든요. 물론 세부적인 모집 단위별로 보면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어쨌든 큰 차이가 없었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면접으로 뭔가 뒤집어야겠다 생각이 든다면 면접형으로 지원하는 게 나을 거고, 학생부 경쟁력이 우수한 것 같다 그러면 경쟁률도 낮고 충원율도 높은 서류형으로 지원하는 게 나을 수 있겠죠. 또 숙명여대는 외대랑 완전 반대입니다. 학업 역량을 포함하는 탐구 역량의 비중이 면접형에서 더 커요. 물론 숙대는 모집 단위에 따라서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한정적이어서 고민이 필요하지는 않지만 대학별로 이렇게 차이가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차이를 학업 역량에 집중해서 보면요, 성신여대, 세종대, 숙명여대, 그리고 한국외대는 전형별로 반영 비율의 차이가 이십 퍼센트 이상 나고, 나머지 대학들은 십 퍼센트 이하로 다소 작은 편에 속해요. 아무래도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대학은 성적에 따라서 지원 가능한 전형이 극명하게 갈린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 서류형으로 지원하는 게 좋을지 면접형으로 지원하는 게 좋을지 결정하는 건 면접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라 대학별로 서로 다른 평가 요소별 반영 비율을 확인하는 게 필요한 거겠죠. 이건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